근데 저희는 항상 그렇게 대학교 이제 축제를 가면 되게 재밌거든요. 그래서 왜냐면 다 젊은 분들이셔서 호응도 같이 되게 많이 해주시고 같이 놀고 오는 느낌이 나가지고 같이 축제를 즐기는 거니까 항상 기분 좋게 이게 돌아와요. 차에서도 얘기도 되게, 되게 많이 하고. 근데 저희가 그렇게 많이 하는 줄 몰랐어요. 네.
저는 많이 하는 줄은 알고 있었어요.
너무 많이 하죠.
네, 너무 많이 해서.
너무 많이.
기억에 남는 축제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게.
짓궂은 팬들?
요번에 이제 모 대학교를 갔는데 정말 엄청 컸어요. 근데 저희가 지금까지 갔던 축제 중에 제일 네.
대학교 축제 같지 않고
네, 콘서트 같았었어요. 정말.
고연전 가셨어요?
네, 고연전 갔는데 네.
거기서?
고려대학교 고연전 갔다고요.
네, 그런데요.
갔는데 그때 학교 말씀하신 거잖아요.
네.
네,
콘서트 같은. 네, 갔는데 정말 저희 드림 콘서트 할 때처럼 몇만 명 관객분들이 계시는 거예요.
우와. 네.
정말 끝도 안 보이게 관객분들이 계시는 거예요.
야.
그래서 우와, 어떻게 대학교 축제가 어떻게 이렇게 사람이 이렇게 많이 올 수 있을까? 너무 멋있고 조명까지도 왠지 이렇게 막 방송하는 것처럼 조명도 다 잘 돼 있고.
이야, 그렇군요.
때론 그냥 앉아서 즐기고 싶다 이런 생각 들 때도 있을 것 같아요. 체력이 힘들 때는 그래도 무대 위가 좋은가요?
체력이 힘들 때뿐만이 아니라 대학교 축제에 이제 무대를 갔을 때는요.
네.
확실히 무대를 서는 것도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확실히 거기 이제 또 앉아서 즐기는 게 더 저희 나이 때는 더 부러운 것 같아요.
부러울 수 있어요?
예. 막 이렇게 주막 같은 것도 열고 막 이렇게 막 전 냄새 나고요. 이렇게 맛있는 음식 냄새 나면서 네, 이제 그 음식 냄새를 맡으면서 무대를 하려고 하면 굉장히 또 좀 약간,
아, 그래 가서 먹고 싶고.
괴롭죠.
예, 서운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럼 무대 위에서 말을 해요. 음식 냄새가 참 좋네요.
갖다 주는 팬들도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어차피 이제 이동하면서 하기 때문에.
예. 아유, 씨스타가 오면 얼마나 축제가 풍성해지겠어요.
그럼요.
예.
저희들이 뭐 조사를 한 건 아닙니다만 호응도 1위, 그다음에 가장 부르고 싶은 팀 1위, 그리고 수입도 1위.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설문조사 저희들이 씨스타 분들께 지난번에는 요거를 안 했었죠?
네. 네.
예, 그때 이제 피해갈 수 없는 질문했는데 이번에는 예, 이번에 피해 자, 앞에 거울을 드시고요.
피해갈 수 있는 질문. 오늘 피해갈 수 없는.
이 거울을 드셔서 yes면은 들어주시고 no면 내려주신 겁니다. 근데 참고로 아까 저희들이 이걸 미리 드렸잖아요. 미리 드렸더니 다른 아이돌 그룹은 그냥 이렇게 들고 계셨는데 전부 다 이렇게 거울을 보시면서 뭐 하나하나.
네. 거울 보시느라고.
그리고 아까 그 장난했던 거 뭐예요? 이렇게 예.
이거요?
그게 뭔가 재밌어 보여서 얼굴이.
네. 효린 언니가 하길래 따라했어요.
예, 거울.
네, 참.
<laughs>
네.
알겠습니다. 자, 네, 일단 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이상형 지목 신경 쓰인다. 어느 프로그램에서 이제 이상형 하면 씨스타가 그냥 나와요. 씨스타에 또 누가 이렇게 딱 나와요. 그게 나한테는 신경이 쓰인다.
네.
하나, 둘, 셋.
세 분.
네, 세 분. 어떤 게 제일 신경 쓰였어요?
아, 어떤 거라고 하기보다는요, 이상형으로 꼽혔다고 하면은 신경이 안 쓸 수는 없는 것 같아요. 네, 왜냐면은 그분이 이제 저를 막 사랑해요 이런 게 아니라 그분 괜찮아요, 그분 좋아요 이렇게 해주시는 거니까 저는 감사한 마음도 있고, 그러니까 보게 되고 좀 더 이렇게 챙겨 되고.
누가 말했을 때 가장 기분 좋았어요?
저요? 저 누가 있죠? 저 누가 있죠?
아니면 누구에게 이상형으로 지목되고 싶으세요?
지목되고 싶냐고요?
네, 네, 누구에게?
<laughs> 아, 저요? 아니, 잘 모르겠어요.
누구?
누구요?
누구?
아니요, 저라고 얘기해요.
아, 네.
우리 효린 씨요.
네. 자, 그럼 효린 씨는 어땠어요?
저도 똑같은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이상형으로 꼽아주시는 거에 있어서는 저한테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고 있다는 거기 때문에 아, 조금 더 신경 써야겠다라는 정도의 생각이 들지 않을까요?
그렇죠. 네. 근데 왜 다솜 씨는 왜 안 들었어요? 나는 사실 그게 더 이상해요. 네, 그게 더 궁금합니다.
아니, 숫자가 바뀌는 것도 별로 크게 그 성격이 좀 그러신가 봐요. 무덤덤한.
네.
아니요, 무덤덤하지 않아요. 굉장히 소심하고 상처 많이 받고 그런 성격인데 저는 누군가가 저를 이상형이라고 했던 적이 없어요.
진짜요?
네, 언니들의 인기가 많은데
다솜
저도 다솜 양이랑 같은 경우인데 제가 든 이유가요. 한 번도 없었어요.
한 번도 없었어요.
네, 그러니까 방송에서 어떤 분이 이제 저의 이름을 말한다고 거론한 적이 없어서 어떻게 되게 부러운 거예요. 아, 좋겠다. 그러니까 맨날 이러고 있었는데 이제 요번에 이제 그 개콘에 나오시는 개그맨 분이 이제 저라고 말씀하셨더라고.
네. 네.
너무 감사해가지고.
누구였죠?
너무 감사해가지고.
<laughs> 감수성에서 내시 역할 맡으신 김양민 오빠?
예. 예.
네. 그래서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한 말씀 해주세요.
그분께 한 말씀 해주시죠.
화답.
아, 저 만났을 때 말씀 좀 해주시죠. <laughs> 감사해요.
아유, 아이돌 걸그룹한테 이런 화답도 받으시고 네, 좋으시겠네요.
예.
네.
알겠습니다.
저도 이상형으로 좀 꼽아주세요. 저도 참 괜찮은 애거든요.
예.
훌륭하죠. 예.
당연한.
제가 봤을 때 말씀을 못 하시는 걸 수도 있어요. 이게 방송에서 이상형이라고 말씀을 하시는 데 있어서 굉장한 용기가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차마. 그럼요. 예. 네.
그래서 아마 있는데 이제 말씀을 안 하시는 걸 거예요.
네.
예, 알겠습니다.
자, 1번 질문 마무리하고 2번 질문 드릴게요. 예.
네, 두 번째 질문입니다.
네, 나는 진짜 효녀다. 아, 씨스타분들에 대해서 효녀돌 이런 표현도 있더라고요. 나는 진짜 효녀다. 자, 하나, 셋.
하나, 둘, 셋. 이번에는 다솜양이.
이번에도 다솜양.
예.
네, 왜 효녀라고 생각하세요?
네?
효녀라고 생각하는 이유? <laughs>
아, 저는 효심이 굉장히 남달라요.
오, 본인이 본인 입으로.
네.
네. 어느 정도로?
저는 세상에서 저희 부모님을 제 육체보다 저희 부모님을 더 사랑하고요.
오.
부모님 사랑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어버이날 어떻게 하셨어요?
어버이날 때 현금 드렸습니다.
이야.
액수는 밝히기 어렵겠습니다만, 야, 그 부모님이
네.
그렇군요.
뭐라고 하시던가요?
부모님이 잘 자라줘서 고맙고 수고했다고. 네.
야,
처음에 말씀 나온 김에 지금 이 자체로 효도를 하고 계신 거지만 걸그룹 한다고 하셨을 때 부모님들의 반대나 이런 건 없었나요?
네. 아니요. 굉장히 잘 서포트 해주셨고, 잘 지원해주셔서, 네.
예.
운도 좋았고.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저희 씨스타 그룹 자체가 언니들하고 다 되게 효심이 깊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효녀들이죠.
주변에 있는 솔직히 20대 초반의 친구들이 그렇게 부모님한테 막 효도를 하거나 그렇지 않잖아요.
예.
사실 자기들, 네, 네, 이렇게 다 집 사고.
집을 사준 멤버도 있다고.
약간 좀 집을 샀다고 이렇게
집을 사준 거는 아니고요.
네.
하면은 이제 너무 네, 그렇고 이제 저희가 아직까지는 정말 말 그대로 아직 2년도 아직 안 됐고 그래서 지금까지 조금씩 조금씩 모아뒀던 돈들을 이제 일단은 아직까지 시간은 많기 때문에 집 장만하는데 이렇게 도움을 드린 거죠.
보탬이 됐다고? 예.
이제 네네.
그렇겠죠. 자, 그러면 그걸 하나 질문 드리고 싶네요. 갑자기 그 부모님들이 어디까지 지금 그 뭐라고 할까 신경을 쓰세요? 예를 들어서 뭐 처음에 그 소속사에 들어갔으면 이제 그 뒤로는 알아서 하라는 건지 아니면은 이렇게
네네네네.
네.
무대까지 따라오시는 분도 있는지.
저희는 네.
저희는 알아서 해요.
다.
여러분이 알아서?
네,
네.
그러니까 저희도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신경을 많이 안 써주시는 게 저희가 더 편하더라고요.
약간.
또 독립심도 생기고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넷이서 같이 살기 때문에 이제 부모님과 떨어져 살기 때문에 저희도 약간 독립심 같은 것도 기르면서 이것저것 되게 많이 배울 수 있는 계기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확실히 이럴 때 이제 부모님의 도움을 받는 것보다는 저희 힘으로 지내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서 저희 부모님들은 그렇게 해주시는.
예. 네, 데뷔 2년을 맞아서 이런 뉴스 프로그램 나온 자체가 효도가 되지 않을까, 부모님한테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부모님한테 예, 그럼 알겠습니다.
자, 2주년을 넘어서 저희는 10년, 또 20년 후에도 씨스타 같은 그룹이 저희 옆에 있었으면 좋겠는데 앞으로 어떤 활동 계획하고 계세요?
네, 짧게 예.
네.
어떤 계획 있습니까?
네, 일단 저희 나 혼자라는 곡 사랑 너무 많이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앞으로 나 혼자라는 곡에서 저희 시스타에게서 찾아보시지 못했던 모습들을 찾아보셨던 것처럼 앞으로도 더 다양한 모습과 색다른 모습 보여드리는 그리고 항상 발전하는 씨스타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laughs>
정말 건강하고 또 밝은 아이돌 그룹인 그리고 효녀 예, 그 그룹 걸그룹을 만나봤습니다.
예, 네, 발랄해요. 네.
씨스타 여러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